내니 두려워 말라. 차영섭 말락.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42편 5절 말씀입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요한복음 6장 20절 말씀입니다. 1장 불안을 경험하는 사람들. 사람은 살면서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서는 도와주는 부모님께서 곁에 없어도 불안해집니다. 어른이 되어서는 혼자 힘으로 온전히 잘 살아갈 수 없을까봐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노인이 되어서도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은 시간 부족으로 인하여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세상의 모든 소망을 놓아버린 후에도 경제적 빈곤으로 곤란해질까봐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풍요로운 사람도 전쟁이나 우연한 사고로 건강을 잃음으로써 가진 것을 잃을까봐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당장 눈앞에 다가온 고통이 없어도 다가올 고통을 생각만 해도 불안해지는 이들도 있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도 예외는 아닙니다. 날마다 성전으로 나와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던 고라 자손들도 불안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대적하여 자신을 비방하고 괴롭힐 때 마음의 고통을 받아 불안이 엄습하였습니다. 2장 악담을 퍼붓는 불신자들. 믿는 사람들이 불신자들 앞에서 낙담하고 불안해하는 것은 신앙의 뿌리를 흔드는 불안이 됩니다. 풍요로운 생활을 하는 불신 대적자가 경제적으로 곤궁한 성도에게 말로 시비를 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사냐? 가난한 삶도 힘든데 말로 비방하는 사람들은 성도의 마음을 더욱 상하게 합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냐? 왜 네가 믿는 하나님은 너를 높고 존귀한 자리에 두지 않느냐? 불신자들은 비방하는 말을 찌르는 칼로서 사용하여 성도의 폐부를 찌릅니다. 뼈를 찌르는 칼 같은 말들이 골수를 휘벼 팝니다. 불신 대적자들은 말의 칼로서 부유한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악담처럼 퍼붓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너의 자녀의 불행은 막아줄 수 없더냐? 3장 죽는 날까지 비방하는 불신자들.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자기 인내를 통하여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오른 분들입니다. 그러한 자수성가형 부자 중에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낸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환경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무한한 인내로 놀라운 업적을 쌓은 분들입니다. 그러한 분들도 자신의 역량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인하여 괴로움을 겪기도 합니다. 자기 능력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 즉 결혼 후 부부 사이의 갈등, 자녀 문제 등으로 고통받기도 합니다. 사람은 인격 수련으로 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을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신 연단의 시간마저도 성도의 불행이라고 비방하는 불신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성도의 바른 믿음도 흔들리게 됩니다. 불신 대적자들은 믿는 자들을 향하여 이구동성으로 여전히 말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디에 있기에 너를 인도하듯이 너의 자녀들을 온전히 인도하지 않느냐? 4장 하늘의 것을 가지고도 불안해하는 성도들. 불신 대적자들은 끊임없이 말과 행동으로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찬양하는 고라 자손도 대적하는 비방 속에서 더욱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시편 42편 1절. 그렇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문제 해결이 됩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 성도들은 영생을 주시는 성자 하나님을 만났으니 자신의 영적 문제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성도는 이미 가장 귀하고 좋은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욕심은 육적인 평안과 부귀영화도 함께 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라도 구해야 할 하늘의 것을 이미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장 땅의 것이 없어서 낙심하고 불안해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고난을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더 귀한 보물로 여긴 모세의 역동적인 이야기는 이미 뜬구름 같은 이야기로 여깁니다. 하늘의 귀한 것을 이미 주신 하나님께서 연단의 시간이 지나면 땅의 필요도 차고 넘치도록 채워줄 테니 너는 안심하라고 알려주어도 땅의 필요를 모두 얻기까지 불안해합니다. 5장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서 오는 불안. 그러므로 어떠한 원인으로든지 찾아오는 성도의 불안은 도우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철저히 믿지 못하는 불신앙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 성도 안에서 함께 하시며 날마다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인도하셨듯이 성도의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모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각 사람의 남편, 각 사람의 아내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자기 자신을 맡겨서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경험하였으면 자신의 부모, 자녀, 형제, 남편, 아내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마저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기지 못하면 불안이 찾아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과거와 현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쉴만한 물가에 있는 미래 자신과 함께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임을 믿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신 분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에게도 자신과 같은 고난이 다가오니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여 마음이 불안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삭은 야곱을 머나먼 타국으로 떠나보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였듯이 하나님을 믿는 이삭과 함께 하심을 믿고 마음의 평화를 누렸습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홀로 생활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애굽에서 돌보시듯이 자신의 늙으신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을 가나안에서 돌보실 줄 믿고 연단의 시간 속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누렸습니다. 6장 말씀 안에서의 마음의 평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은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모른 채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 만사를 하나님께 모두 맡기되 성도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성도는 오직 예수 말씀대로 듣고 믿고 따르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하나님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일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성도가 말씀대로 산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외면하고 내가 지금 할 수 없는 일에만 마음을 집중하면 불안으로 인하여 고통의 눈물이 쏟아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나이다. 시편 42편 3절. 불신자들은 우리를 비방하면 꼭 우리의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하나님을 비방하고 자신이 믿는 우상을 높이면서 자신이 마귀의 자녀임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예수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는 하나님의 지혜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친히 낳은 하나님의 영적 자녀입니다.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는 만물보다 높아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낳은 자들이 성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서 성도와 항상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7장 성부와 성자 안에 있는 성도. 지금도 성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도 있으므로 성도의 새 사람은 성부 하나님 안에 계신 예수님 안에서 지금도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부 하나님의 손에서 성도들을 빼앗을 자가 없습니다. 그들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0장 29절. 즉 예수 성도는 이미 하늘의 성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된 자들이니, 즉 이미 하늘에 있는 자들이니 지상에 있는 자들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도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만물보다 크신 성부 하나님 안에 지혜 하나님으로 계신 예수님 안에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예수 말씀을 받은 성도, 즉 영생받은 성도에게 친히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그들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0장 28절. 그러므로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는 자신뿐 아니라 자신의 형제, 자매, 부모, 자녀, 남편, 아내, 친지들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사람의 손보다 강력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말씀대로 듣고 믿는 이들을 편재하는 새 사람으로 만드시어 하늘에서 친히 붙들고 계십니다. 잠시 세상생활을 하는 동안 사람의 고통과 곤고는 하나님께서 성도들로 하여금 온전한 믿음으로 만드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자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8장 불신자들의 비방 속에서의 성도의 마음가짐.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 사람들의 말을 너무 귀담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악인들은 자신의 악한 말의 칼로서 하나님을 대적하였으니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의 칼에 의하여 말씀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오직 예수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늘 영광을 누리시기만 하여도 위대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께서 성도의 구원을 위하여 친히 고통을 받은 것을 기억합시다. 성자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크신 뜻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으니 성도 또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고난을 받읍시다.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면서 세상의 비방을 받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5장 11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태복음 5장 12절. 그러므로 성도가 세상 사람에게 받는 비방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친히 내리시는 상급의 그림자입니다. 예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비방받고 박해받음에도 묵묵히 견뎌내는 성도의 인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착한 행실이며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9장 평화의 왕이 임한 성도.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비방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인 분들은 오직 도우시는 하나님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친히 만나시고 마음의 평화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하늘에 올라가셔서 하늘 영광을 누리고 계시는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지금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말씀대로 듣고 믿는 것입니다. 영안으로 보이는 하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리는 예수님으로 다가오시면서 불안해하는 성도들에게 기도의 응답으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요한복음 6장 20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배 안에 계시지 않을 때 큰 바람이 불고 큰 파도가 솟구쳐 올라와서 제자들이 불안해할 때 예수님께서 바닷길을 가로질러 걸어오시면서 사랑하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지금도 불안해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님들에게 우리의 예수님께서는 두 팔을 벌려 하늘길을 내려오시며 내니 두려워 말라고 위로해 주십니다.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들을 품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하늘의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성도의 응답으로서 두 팔 벌려 내려오시어 성도님의 마음 안까지 들어와 좌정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평화의 왕이 성도 안에 있으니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에게 이제 불안이 사라지고 평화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10장 성도의 인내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성도에게는 항상 좋은 일들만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고통과 환난도 모세에게는 하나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하늘 영광에 참여하는 하늘의 보물이었습니다. 고라 자손이 겪은 비방과 압제와 박해도 결국 고라 자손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욱 묵상하게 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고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게 하였으니 영성의 묵상 시간과 기도 시간이 지나가 보니 성도에게 준 고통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 여러분들이 겪는 고통과 환난과 마음고생도 성도 여러분들에게 인내라는 착한 행실을 이루게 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성도의 연단과 은혜와 헌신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예수님께서 오늘날을 살아가면서 불안해하고 걱정 근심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14장 1절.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성자 예수님께서 예수 말씀대로 믿는 성도 안에 두 팔 벌려 들어와 좌정하셨으니 이제 성도님께서는 마음고생은 있었을지라도 마음근심은 사라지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안으로 보이시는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귀에 들리시는 예수님으로 예수 말씀으로 성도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들의 경제적인 어려움과 자녀들의 문제, 가정 문제와 직장 문제, 들려오는 전쟁의 소문과 팬데믹 질병의 소식과 날로 악해져가는 세상으로 인하여 걱정과 근심이 불현듯 찾아와 불안해질 때 내니 안심하라는 예수님의 음성이 이제 하늘에서뿐만 아니라 성도님의 마음 안에서도 들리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들은 예수 말씀대로 평화의 왕을 품으셨으니 평화의 성전된 자이니 온 세상과 우주마저 크게 흔들려도 우리 성도님들은 흔들리지 않는 하늘 성전이 되었고 결코 무너지지 않는 하늘 성전이 되었고 만물의 손이 닿지 않는 하나님의 품에 있는 예수 신부로서 흔들리지 않는 하늘 예루살렘이 되었으니 예수 말씀대로만 믿음으로써 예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받으시고 모든 세상의 불안과 공포를 밀어내시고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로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시 한번 잘 감당합시다. 할렐루야. 아멘.